청바지 왕자님 좋아하는 짭조름이에요.
우와. 아, 짝두름이 아주 그냥 많이 나와 있네.
왜 나와 있는지 안 물어봐요?
이게 왜 나온 거야, 또? 또 삽목이야?
얘가 그때 우리 보내드렸는데 전부 다 얼어 죽었을 때 그날로 해가지고 새로 만든 거잖아.
아, 맞다, 맞다. 아,
그랬는데 이중컵으로 해서 애들이 다 이렇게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너무 싱싱해서 자랑도 할 겸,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 삭소롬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일단 여기 있는 거는 이중컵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어 그게 불과 한 달 반 정도 얘기됐죠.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그 사이 올라왔고, 이 꽃들 핀 거 보세요. 이렇게 벌써 이렇게 올라와서 꽃들 피고 이렇게 됐더라고요.
음, 벌써?
제가 이번에 얘들이 이제 이, 이게 이제 우리 역사가 있는 거잖아. 얘가 처음에 와서 우리가 그때 그 한번 해보세요. 몇 뿌리가 있어요. 그때 몇 뿌리 나왔는지 기억도 잘 안 난다. 그래가지고 그때 여기 새로 한 거였잖아요.
음,
요거 하고 그리고 나서 외목대도 만들고, 그러니까 얘들이 일 년 정도가 된 거죠.
일 년?
일 년.
음,
그리고 얘는 작년 여름쯤에 제가 다른 데 가서 하나를 사가지고 왔는데 얘는 흰색 삭소롬이에요. 얘는 보라색이고. 그런데 이렇게 좀 두껍게 생긴 아이들의 특징이 나이를 먹으면 이렇게 노랗게 되대. 그래서 보면은 영양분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이런 애들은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얘들은 좀 분갈이를 해주고, 가지가 너무 많지.
음,
가지도 많고 예쁘기는 한데 가지가 좀 많아서 가지를 정리를 하고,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행잉처럼 만들어 보려고요.
음,
어, 그래서 그 작업을 오늘 해보려고 꺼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삭소롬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좀 해보자고 한다면, 스트렙토카르푸스, 이름 참 어렵지?
어렵네.
아유, 별거 아니에요. 그냥 식물이란 뜻이야. <laughs> 근데 이름이 그렇게 어, 거창하네. 스네리아과의 스트렙토카르푸스라고 하는 앤데, 이제 정식으로 하자면 스트렙토카르푸스 삭소롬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게 영어로는 nodding violet이래. 왜 그러냐면 얘가 끄덕끄덕거리잖아.
음,
끄덕이는 제비꽃?
얘도 사랑초처럼 약간 살랑살랑 거리는데.
어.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가지가 이렇게 뻗어나온 애들은 그럴 수밖에 없죠. 사랑초처럼 까딱까딱 하는 애들. 근데 얘들이 키워보니까 번식력이 장난이 아닌 거야. 삽목할 때마다 죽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정말 어렵다. 이래가지고 환경에 따라서 부익부 빈익빈인 식물이 또 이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들이 갖고 있는 그 특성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따뜻해야 돼요. 따뜻해야 되고 건조해야 되고, 이 두 가지를 맞춰주면은 잘 사는데, 근데 그렇지 않은 그런 환경인 경우는 애들이 쉽게 죽나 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우리가 조금 건조하기는 해. 히터를 틀어놓고 그러니까. 그리고 따뜻하고.
그런데 얘들 같은 경우는 같이 따뜻한 곳에 있어도 햇빛이 부족하니까 꽃이 안 피더라고요. 얘는 반대로 요, 요쪽 창가에 있었거든.
음.
이쪽 창가에. 여기쯤에 이렇게 있었지. 저 안쪽으로 해가지고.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잘 폈고 그런 차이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요 아이들을 가지고 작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작업이 참 별거 아니에요. 이미 다 준비를 다 끝내놨어. 짜잔. 이러면 끝.
음? 뭐야?
왜 그러냐면 이렇게 해서 하는 건 겨울철에 이거는 그런데 지금은 그냥 바로 꽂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자신감이지, 자신감.
네.
이래놓고도 홀라당 또 그러면 어쩌나 싶기는 하긴 하지만 뭐 아무튼 보니까 제라늄처럼 뼈라늄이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 목질화가 되면서 여기는 안 나오네. 그죠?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얘는 좀 이쪽으로 이렇게. 요게 깔끔하기는 할 것 같긴 한데 글쎄 어쩔지 모르겠어요. 어디부터 자를까? 음, 좀 키를 좀 짤딸막해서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어때요?
음, 그래요. 그럴 것 같은데.
그죠? 그게, 그게 나을 것 같지. 여기서 잘라서 요거를 갖다 전부 다 삽목을 하고, 어, 그래도 충분할 것 같아서 얘를 먼저 풀어야 되겠다.
음.
너무 키가 멀대같이 크니까 이제 멋이 없는 것 같아요. 키도 적당히 커야 돼.
맞아. 나처럼.
아, 또 잘난 척인가?
아니, 얘- 얘처럼 키우면 되겠다, 얘.
그, 어, 요, 이렇게, 어. 청바지 왕자님이 옛날에는 굉장히 큰 키였잖아. 근데 요즘 애들은 키가 백팔십, 백팔십오는 돼야지만 크더라.
백팔십 넘어. 음.
어, 너무 확 잘랐나? 뭐 그 정도는 해도 되겠죠, 뭐. 어. 그러면 얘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그리고 얘는 이따가, 어, 조금 있다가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분갈이. 여기다가 살짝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짝달막해졌다. 아이, 진짜. 네, 그리고 얘도 이제 잘라줘야 되겠죠? 근데 얘는 지금 상황을 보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래서 자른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잘라줘야 되겠다. 여기. 여기 높이에서 그냥 다 잘라. 에이? 여기도 굉장히 어정쩡한데요. 아주 어정쩡해요. 음, 여기 잘라주는 게 낫겠지.
음.
보기 싫다. 음, 오케이. 잘라주고 묵은 가지들은 조금 이렇게 좀 떼줘야 되겠어요. 다른 애들 좀 크게. 음. <laughs> 너무 왜소해진 것 같아, 다들. 아, 그리고 잠깐 사이에 이게 잎만 꽂았었거든. 그 튼실한 잎만. 그랬더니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됐더라고요. 더뎌. 잎만 꽂으니까 확실히 더뎌.
음.
얘는 지금 충분히 밑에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서 그냥 팍팍 잘라도 되겠는데? 이렇게 해서 놔줘야 되겠다. 이렇게 놓으니까 조금 흔들리기는 한다. 중간에.
가운데 딱 하나 묶어버려.
어, 이렇게.
어.
그리고 얘가 좀 너무 많이 나와 있지? 얘 좀 잘라야 되겠다.
어, 어, 그래, 어, 딱, 어, 됐네, 이제.
응, 어, 얘는 좀, 어, 이제 좀 됐네. 자, 이렇게. 분갈이는 삽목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삽목할 게 많네.
그러게. 근데 오늘 삽목은 좀 이렇게 거칠게 들어갈게요. 그냥 에휴 사나 마나 뭐 한번 지켜봅시다 뭐 이런, 이런 마음?
여러 개 꽂아.
어, 여러 개 꽂으려고 그냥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버리려고. 이렇게 해서 꽃대 달고 있거든 <laughs> 지금.
음,
그냥 놔둬볼게요. 요즘 뭐, 요즘은 날씨가 따뜻하니까 꽃대가 있어도 뭐 삽목이 잘 되더라고. 보시는 분들이 약간 불안할 수도 있겠다. 저렇게 막 해도 되느냐고. 막 해도 돼요. 식물도 너무 겁내면 안 되더라고요. 그냥 안 되면 안 되나 보다 생각하고 과감하게, 과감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제라늄처럼 이런데 물관을 다쳤다 이렇게 자르면 아무래도 이제 찌부러지죠. 날카롭지가 않으니까. 그래도 얘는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 몸에 물이 많아서 물을 자기가 자체 공급이 되니까. 가위 같은 걸로 중간에 뭐 어떤, 어떤 거든지 약간 뾰족하고 꽂을 수, 이제 구멍 하나 내줄 수 있는 정도면 되니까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두 개 만들어 놨고요. 오늘 얘들 있죠. 지금 막 꽂는 거 보여드린 이 아이들 같은 경우 오늘 물을 안 줄 거예요. 지금 안 주고 내일 정도.
음, 어.
왜 그러냐면 몸에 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줄 필요 없이 하루 정도 묵혔다가 물을 주는 게 훨씬 효과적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얘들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 화분을 가를 필요는 없을, 없이 그냥 흙갈이를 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안에 먼저 들여다볼게요. 왜 안 빠집니까? 얘도 또 뿌리가 깊이 들어가 있나 봐요. 어, 손가락이 들어갔는데 안 나와. <laughs>
로마의 휴일 날 생각이 나네.
왜, 왜? 아, 거기 <laughs> 진실의 입에다가 집어넣고 안 나오는 거. 이게 이렇게 안 나오는 이유가 보니까 이 가장자리 쪽으로 뿌리들이 화분에 붙어 있더라고요, 이게. 이런 경우에는 또 이렇게 해서. 어, 얼마나 붙어 있으면 이게 안 나오지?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나왔다. 자, 이렇게 뿌리 쪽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얘는 조금 덜 붙었다 그래도. 어, 잘 살았네요. 잘 살았어. 어.
진짜 꽃을 많이 피고 하다 보니까 영양분이 금방금방 달라봐요, 얘들은. 그래서 또 자주 주, 가주, 갈아주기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뿌리는, 어, 그냥 건장한 상태, 그 정도. 어. 다시 똑같은 화분에 해줄게요. 자꾸 화분을 바꿀 필요가 없어서 들어 나왔던 화-, 화분에 다시 흙만 갈아주는 방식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갈았고요. 자, 너무, 너무 없어 보인다. 너무 없어 보여. <laughs> 자, 얘도 잘 안 빠져요. 어, 얘도 무슨 짰나봐. <laughs> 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봄에는 분갈이 할 때 참 자신감이 붙는 게 엔간하면 안 죽어. 그냥 사온 거 바로 분갈이 하지 않는 이상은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음.
어, 붙었어. 흙들이 다 안쪽에 그 뿌리들이, 잔뿌리가 이렇게 먹으면서 붙었어요. 나이가 드니까 영양분이 더 필요하고 떨어지면 금방금방 표시가 나고 이런 것 같아요. 사람도 그렇잖아요. 요즘 보면 체력 떨어지고 막 이러면 그냥 식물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좀 나이가 좀 되면 될수록 좀 자주 이렇게 갈아줘야 되나 봐. 자, 요것도 갈아줘야 되는데, 자, 얘도 잘 빠, 안 빠질래나요? 어, 얘는 잘 빠진다. 독일 토분이 잘 빠지네요. 보니까 얘가 약간 매끄럽게 표면 처리를 해놨거든. 그러니까 뿌리가 그렇게까지 묶어놓지는 못하나 봐요. 아니면 내지는 이렇게 넓어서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여기 옆에 핀 거 있잖아요. 요게 염분이라는 얘기도 있고 하얀 곰팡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문제가 돼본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자, 뿌리 상태는 다 똑같아요. 지금 보니까 뿌리 상태는 다 같은 환경이었고 같은 거 먹고 같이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다 비슷비슷하네요.
어, 처음 보시는 분들은 궁금하시겠다. 이거 저기 그냥 다이소에서 산 콜크 그 냄비 받침이에요. 근데 얘가 안에 있는 흙을 다질 때 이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쓰고 있어요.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번 봄에 정말 잘 쓰고 있는 아이템. 자, 아까 삽목을 한 애들은 물을 안 줬어요. 그런데 얘들은 꼭 물을 줘야 돼요.
음, 물 잘 빠지라고.
왜죠? <laughs> 네, 그럴 줄 알았어. 뿌리 사이에, 뿌리에 직접적으로 공기가 닿으면 안 되니까 뿌리 사이사이에 흙이 채워지게끔 물이 그 흙을 끌고 들어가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물을 가득 채워주신 다음에 기포가 올라오는지 보세요. 기포가 올라온다는 건 흙 사이에 비어서 거기에 지금 물, 흙이 다시 채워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은 분갈이라기보다는 이건 흙갈이죠. 이제 분갈이처럼 보이지만 흙갈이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도 아까 얘로 쳐주고 나서 확실히 기포가 생기는 확률들이 많이 적어졌어요. 얘고 이렇게 쳐주니까 이제 흙들이 그 사이에 다 들어가는 거지.
음.
전보다 이걸 안 썼을 때보다 훨씬 좋아, 좋더라고요. 그리고 삭소롬 이렇게 물 닿는 거 좋지는 않은데 지금 뭐, 뭐가 흙이 묻어서 그렇고요. 잘만 말려주시면 문제 없어요. 그렇다고 드라이로 말려주시면 안 돼요. 자연풍으로, 자연풍으로 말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물 채우는 걸 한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 이 흙, 바-, 비어있는 틈 사이에 전부 다 흙이 들어가거든요. 저희 배짱님도 귀에 피나시죠? 아유, 어쩜 좋아요. 그냥 건너뛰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우리 배짱님들이 이제는 제가 뭘 이렇게 하고 있, 뭘 하고 있나를 보시는 거지 뭘 배우자 이거는 아닌 거예요. 그냥 이 여자가 오늘은 뭘 하고 있나. <laughs>
그러니까 누가 어느 분이
응.
인간극장 찍는 것 같아.
아, 인간극장. <laughs> 그 표현도 맞지. 그냥 사람 사는 얘기인 거죠.
음,
사람 사는 얘기. 어.
인간 다큐멘터리.
인간 다큐. 응. 근데 저도 자연, 그래서 자연스러워요. 그냥 뭐, 아이, 실수해도 뭐 그냥 봐주시겠지 이러면서 하는 거죠. 누군가 하나는 이렇게 삽니다 하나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자, 이제 거의 다 이제 됐어요. 이제 물 빠질 때 좀 기다리면 되고요. 저는 오늘 남은 시간 여기 있는 거 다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배짱님들한테 이제 드리면서 오늘 마감을 하고요. 또다시 하루가 또 시작이 됐어요. 오늘도 행복하고 재밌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저 만나러 다시 일곱 시에 모여주세요. 내일 봬요.